제가 갤러리를 운영하다 보면 그 미술품을 거래할 때 음, 미술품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그 부가가치세가 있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부가가치세가 없다 그러는데 어떤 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
미술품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부가가치세가 없습니다. 대신에 갤러리를 운영하시면서 대관 같은 걸 하실 때 임대료를 받고 대관을 해주시면 그 임대료 수수하는 거에 대해서는 부가가치세를 내셔야 됩니다.
네. 그러니까 미술 미술품에 대해서는 어, 세금이 없고 그 외에 이제 갤러리에서 어, 하는 뭐 서비스에 관련해서는 부가가치세를 내야 된다는 말씀이시죠?
네, 정확하십니다. 그러니까 그 부가가치세법에는 예술 창작물에 대해서는 부가가치세를 과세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규정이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예술 창작물을 주고받는 그런 거래에 대해서는 부가세를 부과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다른 물품들 보실 때 뭐 개별 소비세, 취득세, 거래세 이런 거 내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. 미술품의 경우에는 그런 세금들이 일체 발생하지 않습니다.
그러면 그 미술품을 제가 비싼 미술품을 구입을 했어도 어, 그거에 대한 취득세나 소득세는 내지 않는다는 말씀이시죠?
취득세나 소득세, 그걸 보유하고 있어서 발생하는 소득세 이런 거는 납부를 하지 않습니다. 않는 게 원칙입니다. 네.
어, 그러면 미술품을 파는 갤러리 입장에서는 미술품을 팔고 나면 돈이 들어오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그런 돈에 대해서는 아무런 세금을 내지 않나요?
아, 갤러리의 경우에는 그게 또 다릅니다. 지금 설명을 드렸던 거는 그 미술품을 구매하는 구매자 입장이었던 거고요. 갤러리의 경우에는 보통 개인 사업자 또는 법인 사업자 이렇게 돼 있겠죠. 그렇게 되면은 그 갤러리는 그림을 판매함으로써 얻게 되는 수익이 있게 되죠. 그거를 만약에 뭐 위탁을 받아서 판매를 했다라고 하면은 수수료를 받았을 거고, 아니면 작품을 아예 사서 거기에다 마진을 붙여서 높은 가격에 팔았다라고 하면 그 차액에 상당하는 그런 소득이 있을 거고, 이제 그런 소득, 그 소득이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사업소득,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그냥 입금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각각 종합소득세, 여기에 법인의 경우에는 법인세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.
아, 그러면은 이제 갤러리에서 어, 콜렉터하고 거래를 할 때, 그러니까 어, 부가가치세가 없으니 그 세금 계산서나 이런 게 발행이 안 된다는 것뿐이군요.
그렇죠.